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네. 오늘은 좀 빨리 올리겠네요. 원래 영상을 되게 좀 텀을 두고 찍었었는데, 좀 오늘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돌아왔어요. 잡설로. 어, 지난번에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냥 연애 유튜브 관련된 설명을 하고 거기에서 느꼈던 좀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걸 하고 보니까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물론 뭐 제 얘기를 듣는 사람도 적긴 하지만 뭐 이건 어차피 제가 저를 위해서 하는 얘기니까 뭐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자신감을 그리는 방법이에요. 연애 유튜브를 봤을 때 좀 아쉬운 점을 그걸 얘기했잖아요. 사람마다 고통에 대한 역치랑 그 다음에 수행하는 능력이 다르다고. 네, 그리고 처한 상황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못 따라오는 사람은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실제 그런 역치를 극복하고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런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뭐 꼭 연애만 그런 게 아니니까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결국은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요. 이게 왜 자신감을 왜 띄웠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그냥 오타가 났네요. 그냥 무시하시고 자신감이죠, 결국은. 내가 뭐 여자를 만나도 자신감 있으면 자신감 있게 뭘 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제가 일을 할 때는 확신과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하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한테는 그렇게 잘 못하는 편이거든요. 뭐 그런 것처럼 자신감과 확신이 있으면 그만큼 행동이 따라옵니다. 근데 그런 거는 갑자기 뿅 하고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갑자기 뿅 하고 되는 사람은 이미 좀 타고난 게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러면 제가 좀 그거를 예시를 듣기 위해서 달리기를 좀 얘기해 볼게요. 달리기 혹시 해보셨나요? 달리기를 5km, 10km, 저는 제일 많이 한 게 25km까지 뛰어봤거든요. 근데 원래 사람이 그거 알아요? 선사시대에서는 사냥할 때 달리기로 사냥한 거? 그러니까 사람이 타고난 게 뭐냐면 협동 능력이랑 그 다음에 서로에 대해서 그 공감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타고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단 생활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도구나 무기가 발달하기 전에는 초식 동물을 잡을 때 초식 동물이 지칠 때까지 계속 뛰었대요.
그리고 사람이 보면 마라톤 하잖아요. 그쵸? 마라톤이 거의 한 대략 42km 정도 되잖아요. 41.195인가요? 42.195인가요? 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40 몇 킬로를 물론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뛰고 그만한 훈련이 필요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렇게 장기간 뛸 수 있는 종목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어느 정도 훈련을 하면 사람은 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만큼 능력이 있는데. 근데 대부분이 안 하죠. 5km도 못 뛰는 사람 많아요. 5km도 못 뛰는 사람 많고. 그러면 여러분이 5km를 달릴 수 있게 되면 그 사람을 넘어선 거죠. 그 사람들. 5km도 못 뛰는 사람들. 여러분 10km 뛰면 5km는 뛰는 사람도 은근히 많거든요. 요새 이제 저도 달리기는 오래 했으니까 10km 못 뛰는 사람 많거든요. 물론 러닝 행사 가거나 이제 러닝 하는 사람들 보면 거기서야 많죠. 근데 그거 말고 일반적인 사회에서 봤을 때는 10km도 못 뛰는 사람은 허다하다고요. 그 사람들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이 의지가 있고 조금씩 연습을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안 하죠. 안 하죠. 그리고 이것도 쉽지 않아요. 단계적으로 하는 부분이 다르다고 예전에 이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10km를 뛰려면 1km를 먼저 뛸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2km를 뛸 수 있어야 되고, 3km를 뛸 수 있어야 되고, 4km 뛸 수 있어야 되고, 5km 뛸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6km, 7km, 8km, 9km, 10km 이렇게 늘려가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정말 쉬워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달리기는 그냥 예시를 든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천천히 단계적으로 늘려서 결국 10km가 되면은 그 10km도 못 뛰는 사람보다는 여러분이 우위에 있다는 거죠. 우위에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해본 사람이랑 안 해본 사람은 천지 차이예요, 사실. 근데 아예 운동이라는 걸 처음 하나도 안 해본 사람이 10km 뛰는 사람 보면 와, 저 사람 진짜 잘 뛴다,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할 거거든요. 자기가 할 수 있다는 염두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약간 몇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집에서 오래 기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실패를 많이 경험하셔서 약간 그러신 분들 있을 거예요. 집에만 계속 있는 분. 취업에 실패했을 수도 있고 연애에 실패했을 수도 있고 결혼에 실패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왕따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큰 실패를 겪었거나 사기를 당했거나. 그러면 이 사람한테 달리기에서 비유한 1km는 뭐냐면 집에 일단 나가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집 문, 하루에 몇 번씩 집 문 앞에 나가는 거예요. 딴 것도 필요 없고 그냥 집 문 앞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나갔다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 자기가 살고 있는 건물 벗어나는 거고, 그 다음 날 혹은 그 다음 날이 안 되면 그 다다음 날에, 그 다음 날도 계속 문 앞까지 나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자기가 기거하는 건물을 나가보는 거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건물 한 바퀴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산책로를 따라서 걸어보는 거고요. 그렇게 시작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뛰고 뛰어보기도 하고 그러다가는 어느 날은 그 집 같이 사는 동네에 사람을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한테는 그게 굉장히 일반적이고, 아, 이런 일을 왜 해? 이거 별거 아닌 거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사실 시작이거든요. 그것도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그걸 하게 되면 그 사람보다는 나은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게 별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 이거 언제든지 할 수 있어 하고 안 해버리는데 안 하다 보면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을 장기간 안 하시는 분이 있으면 요새 그런 거 많잖아요. 배민커넥트나 이런 거. 배민커넥트는 솔직히 사람을 상대 안 해도 되고 시간에 자유롭고 도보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제가 제일 권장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저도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했었거든요. 예전에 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도보로만 했었는데 하루에 한, 그때 이제 눈 많이 오고 그래서 하는데 하루에 뭐 재수조만 2만 원도 벌거든요. 도보로도 한 3시간 했나 그때? 근데 뭐 3시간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배달 한번 하는 거 성공해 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세 번 해보고, 그 다음에는 좀 뭐 자전거를 뭐 빌릴 수 있거나 아니면 저기 다른 게 있잖아요. 뭐 그걸로 해서 자전거 배달을 한번 성공을 해본다거나, 그리고 나서 익숙해지면 뭐 배민을 계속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알바를 해본다거나. 그게 필요하거든요. 자신감은 그렇게 한 단계씩 성장하는 거거든요. 내가 몇 년을 거쳐서 취업을 실패했는데 갑자기 취업에 성공을 하라고 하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오히려 안 하게 돼요, 사람이. 그러면 일을 갖기 위해서는 그런 단계적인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거부터 무조건 시작을 해야 돼요. 운동 처음 시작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걷기부터 해보세요. 처음엔 1km 걸어보고 2km 걸어보고 그 다음에는 한 3km 걸어보고 5km 걸어보세요. 그러다 그 다음에는 한번 뛰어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매일 꾸준히 내가 하고 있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으면 그 다음엔 헬스장을 가보세요. 그냥 헬스장 가서 한 10분 걷다가 와도 되니까 헬스장을 매일 가보세요. 그렇게 시작하는 거고, 이게 아까 그 자신감이랑 무슨 이유가 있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자신감은 그렇게 회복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헬스장을 한 달 1년 등록하고 한 3일 가고 안 가시는 분도 허다한데, 여러분이 매일 가서 10분씩만 걷고 오면 그 사람들보다는 성공적인 거잖아요. 그런 자신을, 또 중요한 포인트가 그거예요. 그런 자신을 인식해야 돼요. 그러면은 일주일은 헬스장을 가서 10분을 걷기를 하고 2주째는 가서 20분을 걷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순간 뭐가 되는 줄 알아요? 헬스장 가서 10분 걷는 사람보단 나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계속 좌절하는 줄 알아요? 항상 큰 것만 바라보니까 그래요. 막 몸 우락부락하고 막 여자면은 약간 몸매 엄청 다이어트 엄청 빡세게 하고 막 그래서 몸매 백상 마르고 약간 그런 것만 보니까 그렇죠. 인스타에 나오는 아닌 사람 허다한데 헬스장 가서 작심삼일만 하고 그냥 돈은 돈대로 내고 그거 뭐 정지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보내는 사람 허다한데 그런 사람은 안 보고 항상 너무 이상한 크잖아요. 현실은 시궁창인데. 근데 그렇게 해서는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회복이 되지 않아요.
작은 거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약속할 게 뭐냐면, 저는 지금 팔이 부러져가지고 몇 개월에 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팔이 다 붙기 전까지는 아마 굉장히 오래 걸릴 거로 봐요. 근데 아마 뼈가 다 붙으면 달리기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게 좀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좀 원래부터 건강한 편이고 잘 챙겨 먹고 하니까 그래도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아마 철심 빼고 한 1, 2개월 회복 기간 거치면 다시 운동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할 건 이거예요. 저는 최대 25km까지 뛰었는데 25km까지는 모르겠고 일단 10km 달리기에서 1시간 미만 안에 들어오는 거를 할 거고, 스쿼트를 제가 살면서 최대 120kg까지 했었는데 일단 120을 넘길 거예요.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는 105kg까지 했었는데, 아, 110까지 했었는데 105kg. 이걸 낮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아무리 팔이 낮다고 해도 그거를 단시간 안에 큰 거를 도달하기는 사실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낮게 잡은 건데 더 높게 할 수 있으면 더 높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 70 이상. 벤치프레스 최대는 80까지 했었어요. 1RM 기준으로 해서. 제가 키가 작고 체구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무게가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봤을 때는 아 이거 뭐 씨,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막 이런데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못하는 사람 많아요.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물론 여자 중에서 저보다 더 세신 분 많아요. 그것도 인정해요. 하지만 제 기준에서 제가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음에도 제가 할 수 있는 도전이죠. 그리고 이 정도를 한다는 거는 뭐냐면 제가 예전에 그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부상을 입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클라이밍도 꾸준히 했었고, 제가 마지막에 한 게 강남 락트리에서 남색까지 풀었었거든요. 남색 좀 쉬운 거. 그래서 락트리에서 클라이밍, 강남 락트리에서 남색 깨낸 거를 기준으로 잡을 겁니다. 그럼 저도 이걸 해서 뭘 하고 싶냐면, 제가 어떻게 하면 이제 팔이 다침으로써 떨어질 수 있는 자존감이나 자신감을 다시 회복하고 싶어요. 끝이네? 끝이네요. 저도 이런 계획을 세우고 할 겁니다. 그리고 제 삶에서도 제가 잃어버렸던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걸 좀 회복하기 위해서 다시 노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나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저도 굉장히 부족한 사람인데 저도 나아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원래 타고난 게 뭐 대단한 게 있어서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타고난 게 굉장히 부족한데 저는 외모도 출중하게 타고난 적이 없고 저는 예전에 IQ 테스트를 했을 때도 IQ 두 자리 나왔고 저는 어렸을 때 좀 맞고 다녔고 그러니까 찐따였죠. 그냥 초중고 때 찐따였고 저는 한 번도 제가 낫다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래서 근데 단 한순간에서는 제가 누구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럼에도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나보다 뛰어난 재능을 갖거나 나보다 훨씬 잘생기고 키 크고 뭐 대단한 사람 많잖아요. 돈도 많고 못 이기겠죠. 뭐 어쩌라고요. 다 뭐 그냥 다 꺼지라고 해요. 그냥 나는 제가 뭔가 희망을 품고 노력할 때는 제가 그 누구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1번에 머무는 사람은 여러분이 집 앞을 나가는 그 순간 여러분은 이 세상에 있는 그 누구보다 대단하신 겁니다. 집을 나가시고 집에 건물을 나가고 동네 한 바퀴를 걷는 순간 여러분은 세상 누구보다 대단한 사람이라고요. 그거를 대단하게 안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 자신이지 그 생각을 버리라고요. 집에서 못 나가시는 분이 집 밖을 나가고 집을 벗어나고 집 구역을 동네를 한 바퀴 도는 순간 여러분은 세상에서 누구보다 대단한 사람이라고요. 일을 계속 못 갖고 일을 안 하시고 돈도 한 번도 안 벌어보시 배민 한 번 해서 4,500원, 뭐 5,000원 이렇게 돈을 벌어보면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세상 그 누구가 대단하지 않다라고 해도 본인 스스로는 대단하게 여겨야죠. 본인이 한 번도 못한 거를 한 건데 여러분 대단하신 거예요. 운동 처음 시작하는 분이 1km 하루 만보 걷는 거 대단한 겁니다.
세상 그 누구도 그게 대단하지 않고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냐 얘기해도 여러분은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해야죠. 여러분이 한 번도 안 한 걸 처음 한 건데 당연히 대단한 거죠. 그렇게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영상 참 날로 먹고 있거든요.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오캠으로 찍어서 그냥 올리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계속 이렇게 날로 먹을까 합니다. 여기까지 단신이었고, 누군가한테 좋은 영상이 될지 모르겠는데 좋은 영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